안녕하세요. 셀코TV 구독자 여러분, 한입보감의 세입 배한호 한방내과 전문의입니다. 자, 오늘은 그 유명하고도 유명한 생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야, 이 생강 그러면 이 생각나는 한자가 하나 있죠. 불철강식이라. 크, 한자를 쓰니까 되게 좀 있어 보이죠. 생강 먹는 것을 멈추거나 철수하지 말고 그냥 생강을 꾸준히 먹어라, 이런 뜻입니다. 먼저 한입 보감이니까 이 한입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아유, 오늘 날씨가 녹화하는 날 날씨가 추운데요. 이 추위도 이 떨쳐내 주면서 뭔가 입도 바짝 말랐는데 입에 생기랑 침도 돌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새 입이니까 한 입 더 먹어야죠. 아, 멈출 수 없는 이 맛. 생강이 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잠깐 이렇게 샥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생강. 이 두 가지가 성분이 다릅니다. 이 본초학이라고 하는 세부 분야에서는 두 가지의 기미가 다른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오늘은 왜 그런지 이어서 강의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강 그러면 생강의 기본적인 특징은 미온, 미온, 미온이 뭐냐? 약간 따뜻하다. 생강의 성격은 약간 따뜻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강은 약간 따뜻한 그 성질과 그리고 매울 신자, 신라면 때문에 매울 신자는 아시죠? 매운맛과 약간 따뜻한 성질이 생강 전체의 어떤 무엇인가를 결정해 줍니다. 물론 영양학적으로는 이 속에 진저롤, 쇼가올 같은 생리활성 물질들이 들어있지만 그것으로 생강을 설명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따뜻한 성질과 매운맛이 생강의 기본적인 특징인데, 말린 생강은 대열, 대열, 굉장히 열이 많습니다. 말린 생강은 수분이 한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이제 빠진 상태인데, 그러면서 생강에 있었던 약간 미지근하게 따뜻한 약간 온탕 정도의 온도였다면 건강한 열탕으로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고, 그래서 쓰임새가 다른 겁니다. 똑같이 매운맛은 똑같이 있겠죠. 그래서 이 미온이냐 대열이냐에 따라서 생강은 어디에 쓰느냐? 구토에 쓰는 겁니다. 생강은 구토. 내가 차만 타면 멀미한다, 비행기 타면 멀-, 멀미한다, 뭔가 이동할 때 멀-, 멀미한다. 내가 일상적으로 좁은 공간에 어디에 들어가게 되면 나도 모르게 반사적으로 속이 울렁거린다. 구토 반사가 있을 때는 약간 따뜻한 성질로 이 속이 미식거리는 걸 잡아줍니다. 그래서 생강은 구토일 때 먹는.
그런데 반면에 또 이런 경우가 있죠. 나는 돼지고기만 조금 먹으면 설사해. 찬 음식만 조금 먹으면 설사해. 오이를 먹어도 설사해. 참외를 먹어도 설사해. 나는 아랫배가 찬가 봐. 그래서 반복적으로 약간 과민성 대장증후군처럼 설사가 반복되시는 분들은 생강을 드시는 게 아니라 뭔가 더 뜨거운 성질의 무엇인가로 아랫배 냉한 걸 잡아줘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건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몸을 겨울에 몸이 추우니까 몸을 따뜻하게 하고 싶어. 그 이제 칠링 사인, 영어로 오한. 오한이 막 오면서 몸이 아우 추워, 한기가 들어. 이렇게 있다가는 내가 틀림없이 내일은 감기가 들 것 같아. 그래서 미리 내 몸의 체온을 약간 올려놔서 이 오한, 추운 거로부터 나를 조금 방어를 해야 되겠다. 그럴 때는 몸통을 따뜻하게 할 때는 생강을 쓰는 겁니다. 몸통. 팔다리를 제외한 몸을 쓸 때는 생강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몸은 괜찮은데 손끝 발끝이 차. 저는 겨울만 되면 손끝이 시려요. 겨울만 되면 이 팔꿈치까지 몸이 추워요. 발목까지 발이 차요. 생강을 드시는 게 아니라 뭐다? 건강을 드시는 겁니다. 건강, 말린 생강. 꼭 기억하셔서 생강은 구토랑 몸통, 그리고 설사할 때는 건강을 쓰는 거고 팔다리가 찰 때는 이제 건강을 쓰는 거다. 요걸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생강이 우리가 좋다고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생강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오장육부를 골고루 다 좋아지게 한다라는 겁니다. 몸통에 들어가서 오장육부를 다 좋아지게 하고, 그리고 담을 없애줍니다. 담. 우리가 흔히 여기저기 아프게 되면 담 걸렸다. 그러니까 담 걸렸다는 것은 현대적으로 보게 되면 근육통이 생기신 거거든요. 근육통에 생강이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가 별로 노동을 한 것 같지 않은데 늘 승모근이 결려, 또는 회전근개가 걸려, 팔꿈치가 안 좋아, 손목이 안 좋아, 발목이 자꾸 아파, 이렇게 해서 근육통, 담이 걸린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은 생강차를 드시면 좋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뭔가 약간 가볍게 자꾸 체하고 내가 비위가 약해. 비위가 약해서 생선을 잘 못 먹어. 비위가 약해서 육류를 잘 못 먹어. 그래서 비위가 약한 분들은 그 위장의 기운을 도와주는 생강을 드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도 우리가 음식을 할 때 전 세계적으로 음식의 비린, 음식의 어떤 그 특유의 향취를 없애기 위해서 생강을 많이 쓰는 것처럼 우리 몸속에 어떤 그 위장의 어떤 그 기운을 돋구어주는 목적으로도 비위가 잘 상하는 그 그분 특징의 어떤 그 소화기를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도 위장의 기운, 이 생강을 쓴다라고 하는 거죠. 생강은 하기, 기운이 밑으로 내려간다라는 겁니다. 기운이 밑으로 내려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뭔가 토할 것 같고 위로 올릴 것 같고 하는데 생강은 기운을 밑으로 내려주니까, 하기시키니까 구토를 잡아주는 겁니다. 뭔가 울렁울렁거려서 밖으로 토하려고 하는데 그 밑으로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하기작용 때문에 어떤 게 있냐면 숨찬 걸 잡아줍니다. 뭔가 숨찬 게 하면서 숨이 차면서 어깨가 위로 올라가고 숨이 막 차죠. 그걸 밑으로 이제 내려주는 것도 하기작용으로 천식 환자라든지 기침이 반복될 때 기침 에치 에치 하면서 에치 기침을 에치 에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죠. 기침을 할 때 에치 에치 하면서 몸이 올라옵니다. 그게 상기된다. 기운이 위로 올라가는데 그럴 때 이제 하기시키고 숨찬 거 이런 것들을 기운을 밑으로 내려주기 때문에 잡아줄 수가 있는 거죠. 찬바람을 맞거나 한기가 들거나 했을 때 풍한사, 요즘 말로 따지면 약간 몸이 으실으실한 거 이런 걸 기본적으로 또 잡아주고, 그리고 특히 여성들의 경우 월경전 증후군일 때도 생강이냐 건강이냐에서 생강을 쓰시면 상당히 월경전, 월경전 증후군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냐, 이 생리라고 하는 게 생리 일주일 전에 여성들의 기운이 위로 치밀어 오릅니다. 여성들의 기운이 위로 치밀어 오르면서 유방이 팽창되고 유두도 팽창되고 그 기운이 위로 더 올라가면서 머리에 압력이 올라가서 머리도 약간 팽창되고 안구 쪽도 팽창되는 느낌이 들어서 유방 팽창감 때문에 조금만 손을 대도 유방통이 생기고 유두통도 생기고 안구통도 생기고 두통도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생리전 증후군의 사 대 증상입니다. 네 가지가 다 있는 불편한 분도 계시고 네 가지 중에 이제 한 가지만 있는 분들도 계신데, 이런 생리전 상태에서는 월경 전에는 기운이 이렇게 치밀어 오르면서 여러 가지 불편함이 생기는데, 이 생강은 하기시키는 기운을 낮춰줍니다. 적절하게. 그래서 월경전 증후군으로 고생하시는 분이라면 월경전 칠 일 동안 이 생강차를 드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다. 다른 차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생강만 가지고 우리가 또 볼 때, 생강만 가지고 또 볼 때 우리가 이제 뭐가 있냐면, 저는 몸이 특히 이제 남성분, 젊은 남성분들이, 젊은 남성분들이 생강차가 좋다고 그래서 생강차를 먹었더니 열불이 자꾸 나고 얼굴이 붉어져서 저는 생강을 못 먹겠어요. 이런 분들이 꼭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몸이 조금 뜨거워서 가까이 하게 되면 뭐 이렇게 조금 뜨거워서 옆에 자기가 불편할 정도로 열이 많은 열체질인 남자분들도 계시거든요. 반면에 또 여성분들은 오십 대가 넘어가서 갱년기 이후에 또 몸이 뜨거워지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분들은 생강 드실 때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 생강 껍질 안쪽에 있는 알맹이는 성질이 따뜻한 성질입니다. 그래서 알맹이를 먹게 되면 그 몸에 찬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따뜻하게 작용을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생강의 껍질은 성질이 찹니다. 그래서 생강을 가지고 이용을 할 때는 손발이 차다, 그리고 몸이 차다 그러면 이제 생강을 쓰는 건데, 그럴 때는 성질이 찬 껍질 부분은 벗겨내고 알맹이만 가지고 말리거나 그대로 달여 드셔야 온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갱년기 여성들이나 이십, 삼십 대 남성들 중에서 열체질인 분들이 뭔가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서 생강차나 건강차를 드실 때는 껍질이 있는 채로 드셔야 됩니다. 껍질이 있는 채로 드셔서 안쪽에 있는 따뜻한 기운이 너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도록 외피가 있는 상태에서 생강차, 건강차를 드셔야 너무 열불나지 않은 상태로 적정한 온도로 체온을 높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꼭 구별을 하셔야 되겠다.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건데요. 그리고 생강은 밤에 주로 드시지 말라 그럽니다. 전통적으로. 밤에 생강차를 먹지 말고 생강차는 해가 있을 때 먹어야 됩니다. 왜? 생강 자체는 기운으로 한편으로는 흐트러뜨립니다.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니까 인체에 들어와서 기운 자체를 옆으로 이제 퍼뜨리는 그런 작용이 있기 때문에 산혈, 산열. 밤에는 보혈이라고 그래서 피가 간 쪽으로 모여가지고 전반적으로 톤이 다운이 돼가지고 휴식을 취해야 되는 건데, 이럴 때 이를테면 몸에 흥분을 시키는 생강차를 밤에 드시게 되면 시력도 떨어지게 되고 기억력도 떨어지게 되고 치매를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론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가 전에 설명드렸듯이 미역편을 참고하시면 좋은데요. 여기 미역편이 뜰 겁니다. 미역편 뜰 때 미역은 보혈, 피를 보충하는 작용이기 때문에 미역에는 마늘이나 생강을 절대 쓰지 않는다. 그래서 두 가지가 산열, 피를 흐트러뜨리는 거랑 그리고 보혈, 피를 합치는 거는 상충되는 개념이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산열의 효능이 있기 때문에 생강을 밤에는 드시면 여러 가지로 또 다른 손상을 줄 수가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럼 생강은 주로 어떻게 먹느냐? 생강의 복용법은 문헌상으로 달여 먹는 겁니다. 제일 좋은 건 그냥 생강을 가지고 이렇게 달여서 그냥 있는 그대로 드시면 좋은데 약간 맵고 밍숭밍숭하고 맛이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생강을 달여 드실 때는 거기에다가 뭘 섞으면 좋냐면 칼로리만 괜찮고 열량만 계산이 되고 본인이 당뇨가 없다 그러면 대추, 말린 대추를 약간 넣어서 들게 되면 단맛을 약간 보충하면서 조금 더 생강을 먹기 좋게 만들게 되는 거고, 만약에 본인이 당뇨가 있다, 또 체중 때문에 칼로리 열량을 계산해야 된다 그러면 조금 맛이 없어도 생만, 생강만 가지고 달여 드시면 좋고요. 또 한 가지는 여성분들 경우에 액취 때문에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술하기는 조금 애매하고 그냥 씻, 씻는 것만이라든지 또는 외용제로 쓰는 것도 좀 어정쩡할 때는 생강을 갈아서 즙을 내서 주무시기 전에 겨드랑이에다가 한 십 분, 십오 분 즙 형태로 내서 하시고 주무시게 되면 다음날 액취가 훨씬 더 덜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만들어져 있는 뭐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데, 내가 피부가 예민해서 그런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외용제보다는 뭔가 좀 자연스럽게 해보고 싶은 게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화가 안 되고 소화불량일 때는 이제 생강을 드시는 건데요. 나는 늘 체해서 늘 음식을 제대로 못 먹고 한 밥을 반 공기만 먹어도 체한다, 이런 분들은 생강이 아니라 이런 반복되는 식체는 건강으로 하시는 겁니다. 건강. 뚫어주는 효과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그리고 생강은 달여서 드시는 거지만 주로 말린 건강은 말린 다음에 가루를 내서 분말로 조금 조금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 분말로. 그래서 내가 반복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그 병원에 내과에 가서 내시경을 했는데 특별하게 이상은 없고 나는 소화가 잘 안 된다, 이렇게 생각되실 때는 어, 이 건강 말린 생강을 분말로 해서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